안녕하세요. 감동을 노래하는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하늘 위, 뜻밖의 장소에서 펼쳐진 단 하나의 무대. 가수 김용빈이 들려준 특별한 기내 공연. 그 놀라운 순간을 지금 함께 만나보세요. 하늘 위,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울려 퍼진 한 곡의 노래. 그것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을 전한 마법 같은 순간이었다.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3 TOP7 비긴즈에서 공개된 이 장면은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진면목을 다시금 세상에 알렸다. 지난 24일 오후 10시에 방송된 미스터트롯 3 TOP7 비긴즈는 김용빈, 손비나, 철록담, 최재명 등 4명의 가수가 일본 도쿄 나리타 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펼친 특별한 순간을 담았다. 이들은 일본에서의 마지막 축하 무대를 위해 도쿄로 향했고, 천길, 주혁진, 남궁진은 응원단으로 함께 동행했다. 하지만 누구도 이 여정이 단순한 이동이 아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다. 비행기가 이륙한 후 기내는 평소와 다름없는 고요한 분위기였다. 승객들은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김용빈과 동료 가수들 역시 잠시 휴식을 취하며 일본에서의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 승무원의 깜짝 제안이 모든 것을 바꿨다. 김용빈님, 기내 방송 시스템을 통해 노래 한 곡을 불러주시면 어떨까요? 라는 제안에 김용빈은 잠시 당황한 기색을 보였다. 그는 웃으며 말했다. 비행기 안에서 노래를 부르는 건 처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망설임 없이 마이크를 잡았다. 그가 선택한 곡은 태진아의 명곡 연인이었다. 기내 방송 시스템을 통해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는 마치 콘서트홀을 방불케 했다. 부드럽지만 강렬한 음색, 한음 한음에 담긴 진심은 승객들의 귀를 사로잡았다. 비행기라는 한정된 공간, 낯선 환경에서도 김용빈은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을 선보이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마법 같은 순간이었다. 김용빈의 노래가 끝나자 기내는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승객들은 예상치 못한 공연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일부는 감동에 젖어 눈물을 훔치기도 했다. 한 승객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멋진 노래를 들을 줄 몰랐다. 김용빈의 노래를 듣는 순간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기분이었다. 고 말했다. 또 다른 승객은 그의 목소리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다. 고 전했다. 동료 가수들도 김용빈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손비나는 용빈이 형이 마이크를 잡는 순간 역시 프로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 침착함과 여유가 정말 대단하다. 고 말했다. 철록담 역시 비행기 안에서 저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용빈이 형밖에 없을 거예요. 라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최재명은 웃으며 이제 비행기에서도 공연을 해야 하나 고민될 정도라며 농담을 던졌지만 그의 눈빛에는 김용빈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이 담겨 있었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았다. 그는 승객들과의 소통에서도 빛났다. 노래가 끝난 후 그는 기내 방송을 통해 승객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전했다. 오늘 이 순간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 되세요. 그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승객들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다. 그의 겸손하고 따뜻한 태도는 이 무대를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으로 남게 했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3에서 이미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어루만지고 위로하는 힘이 있다. 이번 비행기 안에서의 깜짝 공연은 그의 이러한 매력을 다시 한번 보여준 계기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진심을 다하고 그 진심이 청중에게 고스란히 전달된다. 비행기라는 낯선 환경에서도 그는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았고 오히려 그 상황을 자신만의 무대로 만들어냈다. 그의 동료들은 김용빈을 무대 위의 마법사라고 불렀다. 천길은 용빈이 형이 노래를 시작하면 주변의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느껴진다. 그 순간만큼은 모두가 그의 노래에 빠져든다. 고 말했다. 주혁진 역시 그는 무대 위에서만큼은 누구보다 빛난다. 그 에너지는 정말 대단하다. 고 전했다. 이러한 동료들의 말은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한다. 김용빈의 비행기 안 공연은 단순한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았다. 이 장면은 방송을 통해 공개된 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김용빈의 노래를 비행기 안에서 들었다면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됐을 것. 그의 목소리는 정말 사람의 마음을 치유한다. 는 반응이 쏟아졌다. 한 팬은 김용빈의 노래를 들으면 항상 위로받는다. 이번 공연도 너무 감동적이었다. 고 댓글을 남겼다. 이 공연은 김용빈에게도 특별한 의미로 남았다. 방송 후 인터뷰에서 그는 처음에는 많이 당황했지만 승객들의 반응을 보고 정말 행복했다. 노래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게 가수로서 가장 큰 기쁨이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그는 이어 앞으로도 어디서든 어떤 상황이든 최선을 다해 노래하겠다. 고 다짐했다. 김용빈과 동료들은 도쿄에 도착한 후 미스터트롯3 위 마지막 축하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일본 팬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서 펼쳐진 이 무대는 그들의 노력과 열정을 고스란히 보여줬다.
특히 김용빈은 일본 팬들에게 한국 트롯의 매력을 전하며 한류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그의 노래는 언어와 국경을 초월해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묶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김용빈과 동료들은 이번 여정을 통해 서로에게 큰 힘이 되었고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쌓았다. 그들은 서로를 응원하며 앞으로의 음악 여정에 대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다. 김용빈은 이번 공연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앞으로 더 좋은 음악으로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다 고 말했다. 김용빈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사람들의 아픔을 위로하고 기쁨을 배가시키는 힘이 있다. 비행기 안에서의 깜짝 공연은 그의 이러한 매력을 가장 잘 보여준 순간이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전한다. 그의 노래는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가족처럼 우리 곁에 머문다. 그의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그 진심에 있다. 김용빈은 언제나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 노래한다. 비행기 안에서도, 대규모 콘서트홀에서도 그는 한결같이 진심을 담는다. 그 진심은 듣는 이들의 가슴에 고스란히 전해진다. 그의 노래를 들으며 위로받은 이들은 다시금 삶의 용기를 얻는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는 힘이다. 하늘 위에서 시작된 감동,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 김용빈의 비행기 안 공연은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닌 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었다. 그는 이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노래는 하늘 위에서 시작되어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 앞으로 김용빈이 어떤 무대를 펼칠지, 어떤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된다. 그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가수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의 노래가 있는 곳이라면 그곳은 언제나 따뜻한 감동으로 가득할 것이다. 하늘 위에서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우리의 마음속 깊이 메아리칠 것이다.